자, 이쪽 이 차 방정식에서는요, 실근을 갖고, 실근이라는 것은요, d가 영보다 클 때는 서로 다른 두 개를 갖지만 d가 영일 때는 중근 한 개를 갖잖아요. 그죠? 그 두 개가 다 그래 실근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렇게 실근 그러면 d가 영 이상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 아시죠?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차항 앞에 문자가 이렇게 있으니까 k는 절대 영 되면 안 될 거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판별식 씁시다. <clears throat> 짝수 공식 쓸게요. 사분의 d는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이 차항 계수에다가 저 뒤에 상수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실근이라는 거 이게 영 이상 이렇게 되죠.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니까 사라지고, 여기도 정리하면 k 플러스 일인데, 그죠? k 플러스 일인데 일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마이너스 일 이상이야. 그런데 영은 되면 안 되는 거야. 여기다가 또 써놓자. K가 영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는 허근을 가져야 된대. 그러니까 K가 어떤 그 범위를 딱 주면 이쪽에서는 실근을 갖고 이쪽에서는 허근을 갖게 되는 그런 K의 범위를 구해달라는 말이죠. 음, 양쪽을 다 동시에 만족시켜 줘야 되는 거죠. K 범위가. 따라서 이쪽에서도 허근. 근데 뭐 이 차항 앞에 뭐 문자 없으니까 뭐 상관없고 이 차 방정식 맞고 또 짝수 공식 들어갑니다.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일 차, 이 차항 계수 일이고 뒤에 k제곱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영보다 작다. 따라서 <clears throat> 이거 정리하세요. 정리하면 어떻게 나와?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오 이렇게 되고요. 영보다 작다. 그러면 k가 어떻게 돼요? 일보다 크다 이렇게 돼요. 이 두 개가 양쪽에 다 만족되어져야 되는 거야. 그죠? 얘는 이렇게 되면 얘를 만족시키고 이렇게 되면 얘를 만족시키는데 두 개 다 돼야 되니까 우리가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일과 같거나 커요. 근데 영은 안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k는 일보다는 커요. 이렇게 양쪽이 다 만족되는 건 여기죠. 따라서 답은 어? k는 일보다 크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죠?